반갑습니다. 타임 레버리지, 시간을 들여 막대한 수익으로 치환한다. 네, 오늘의 컨텐츠 바로 좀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주말 사이에 어, 미국의 어떤 SEC, 증권거래위원회, 미국의 미 정부라고 봐도 무방하고 또 세력들이라고 봐도 무방할 것 같아요. 그런 어떤 충격으로 인해서 굉장히 많은 비트 이더를 포함해서 많은 알트코인들이 굉장히 또 파란장, 엄청난 하락세를 겪었습니다. 그렇죠? 아마 여러분들께서도 마음이 많이 좀 불편하셨고 좀 심적으로 힘드셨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어, 굉장히 뭐 저 또한 한편의 투자자로서 그런 어떤 부정적인 생각도 조금씩 들고 내가 이 시장에 과연 들어오는 게 맞았나 어떤 그런 후회도 없지 않아 느끼셨을 거라고 생각은 드는데, 오늘은 우리가 뭐 세세, 세세하게 하나씩 뉴스를 짚기보다는 어떤 마인드셋으로 이 암호화폐 투자, 이 코인 투자에 임해야, 임해야 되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좀 말씀을 거시적인 관점에서 드리려고 하거든요. 하나씩 좀 짚어보고 가겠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미국의 에스이씨발 충격이 굉장히 크게 지금 작용을 하고 있습니다. 뭐 비트 이더가 떨어지면, 그 하나의 뿌리가 떨어지게 되면 알트코인들은 더 작살이 나게 되는 그런 시스템이에요. 코인의 어떤 시장 자체가 그렇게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비트 이더가 흔들리면 alt는 죽도 못 쓴다. 이런 부분은 여러분들도 이미 다 느끼고 계실 거예요. 그쵸? 제가 기대하고 있던 이 라이트코인 자체도 반감기가 얼마 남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그쵸? 한 오십삼 일 정도 남아있네요. 저는 말씀드렸던 게 한 사십 일, 한 한 달 그쯤 남았을 때 어느 정도의 상승이 올 것이다 라고 예측을 했었는데 이제 한 십 일 남짓 남았어요. 십 일, 이 주 정도 남았는데 한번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고, 지금 가격은 어, 굉장히 투자자 입장에서 아쉬울 수 있는 가격이다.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현재 비트코인 시가총액 어떻죠? 굉장히 많이 내려오면서 티에스엠씨에 밀리면서 십삼 위에 위치를 해 있다. 굉장히 아쉬운 흐름 역시나 보여주고 있고요. 공포 탐욕 지수도 물론 마찬가지로 지금은 이제 어느 정도 피어 단계, 두려움의 단계, 공포 단계에 가까울 수밖에 없겠죠. 주말 동안 너무나 많은 충격 그리고 하락이 오면서 투자자들의 어떤 투심을 굉장히 깨트리고 어려운 그런 상황으로 이어진 거는 여러분들도 잘 아실 거예요. 자, 롱숏 비율 이런 부분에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 롱을 쳐라 숏을 쳐라 전 이런 말씀 절대 안 드리고요. 이런 부분에 있어서 세력들이 가지고 놀 수밖에 없는 그런 시장이에요. 지금 삼 점 이억 달러 규모 선물 포지션 강제 청산됐다고 나오잖아요. 환산했을 때 삼천오백억이 넘는 그런 돈인데, 뭐 크다면 크고 작다면 작은 돈이지만 단타 치는 분들, 선물 치는, 치시는 분들, 그 퓨처 하시는 분들 한두 번은 맞출 수 있어요. 한두 번은 뭐 운이 따를 수도 있고 뭐 어떤 감이 맞아 떨어질 수도 있고 하지만 이게 계속 계속 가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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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면 나중에는 결국 이렇게 청산 당하게 돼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항상 장기 투자, 중장기 투자, 그리고 가치를 보고 투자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게 바로 이런 부분이에요. 절대로 여러분들 저희 타임 레버리지 이름처럼 시간을 들이셔야 됩니다. 시간을 들이셔서 막대한 수익으로 치환하기 위해 우리 모인 사람들이잖아요. 절대로 어떤 선물 거래, 단타 매매 저는 무조건적으로 지양했으면 좋겠습니다. 하지 않으시는 걸로 꼭 약속해 주시는 걸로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는 선물 투자를 하시는 것보다는 좀 길게 길게 투자를 해 주셔야 된다. 왜냐하면 굉장히 세력들이 가지고 놀기 쉬운 그런 시장 상황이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그 부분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자면 현재 암호화폐 전체 시가총액 자체, 전체 시장 규모 자체가 일조 달러가 조금 넘어요. 일조 달러라고 딱 볼게요. 굉장히 크지 않은 그런 금액이거든요. 한 가지 예시로 좀 비교를 드리자면 암호화폐 전체 지금 시총이 일조 달러인데 애플 회사 하나의 시가총액 자체가 이 점 팔오조 달러거든요. 그럼 한마디로 애플의 절반도 못 따라가는 게 바로 지금 이 암호화폐 전체 시장 규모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알고 있는 그런 세력들이 가지고 놀기에는 너무나 쉽고 너무나 수월한 판국에 있다. 그런 부분에서 우리가 열린 마음으로 지금 투자를 용감하게 진입하는 것 자체가 여러분들은 지금 엄청난 용기를 내주시는 거고 선구자의 위치에 어느 정도 가 계신 거거든요. 이 부분을 어떻게 타임 레버리지를 하느냐 마느냐가 미래의 그런 부의 반열에 오르냐 마느냐의 판가름이 난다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보고 있어요. 여러 가지 금권 세력들, 금융권 세력들, 그리고 세계 은행들이 뭉쳐서 그 위에는 누가 있죠? 유대자본이 들어간 세계 최대 자산운용사들, 그리고 또 누가 있죠? 바로 에스이씨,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바로 미국 정부와 다름이 없다. 이들은 다 한 통속이라고 봐주시면 돼요, 여러분들. 이런 부분에서 우리는 세력들이 지금 장난질, 이제 곧 제도권 수용을 앞두고 마지막 개미 털어내기, 마지막 얼씬도 못하게끔, 우리가 쳐다보지도 않게끔 그렇게 시장을 형성을 해놓고 이제 곧 제도권 수용, 소송의 마무리, 현물 이티에프의 수용이 들어올 것이다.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보고 있거든요. 조금 더 딥하게 들어가서 여러분들 사 차 산업혁명이라는 말 되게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렇죠? 이제는 뭐 사 차 산업혁명의 시대가 온다, 벌써 왔다 해가지고 엄청나게 편리해지고 간단해지고 굉장히 혁신적인 그런 일들이 많이 일어나고 있잖아요. 로봇이 어떤 서빙을 한다든지 우리가 주문을 할 때 사람이 와서 하는 게 아니라 그냥 기계에 대고 주문을 한다든지 티오더 같은 걸로요. 그런 식의 어떤 사 차 산업혁명 뭔지 한번 볼까요? 인공지능, 그쵸? 빅데이터 등 디지털 기술로 촉발되는 초연결 기반의, 여기서 이 힌트가 바로 이 초연결 기반입니다. 이 지능화 혁명인데 이 초연결 기반이 뭔데요? 이 초연결 기반이 바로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지금 투자하고 계시는 이 블록체인이라는 겁니다. 일 차 산업혁명이 뭐였죠? 개인용 컴퓨터가 나오면서 굉장히 센세이션을 했어요. 그쵸? 그런 다음에 인터넷. 지금 이제 할아버지 뻘 되시는 분들은 인터넷도 잘 사용 못 하시죠? 그리고 더 이어가서 핸드폰도 잘 사용 못 하세요.
일 차 산업혁명, 이 차, 삼 차, 이제 사 차가 바로 이 블록체인 혁명이 도래하는 시점에 곧 직면하게 됩니다. 우리는. 우리는 그 부분에 있어서 먼저 이 시장을 선점하고 있는 그런 하나의 투자자, 가치에 투자하는 선구자라고 봐주시면 되거든요. 조금 더 알기 쉽게 말씀드리면 눈에 보이는 시대에서, 이 visible한 눈에 보이는 시대에서 눈에 보이지 않는 invisible, 눈에 보이지 않는 시대로 천천히 흘러가고 있어요. 눈에 보이는 시대 뭐가 있죠? 대량 생산 같은 그런 제조업, 자동차, 디스플레이, 유무선 통신기, 해운, 기계, 철강, 석유화학, 조선, 반도체 이런 부분에서 다 대량 생산 제조 쪽으로 치우쳐져 있었다면 이제부터는 뭐죠? 여러분들 요즘 많이 듣고 있는 단어들일 거예요 아마. 인공지능을 이용한다, 뭐 로봇을 이용한다, 클라우드 시스템, 사물 인터넷, 자율주행, 우주, 바이오, 메타버스, 에이알, 브이알. 이번에 애플에서도 나왔죠? 신제품 나왔죠? 블록체인, 쓰리디 프린팅 이런 부분 눈에 보이나요? 눈에 안 보입니다. 이제는 눈에 안 보이는 시대로 점점 가고 있어요. 뭘로부터? 사 차 산업혁명으로부터, 바로 블록체인의 어떤 기술로부터 하나씩 하나씩 눈에 보이지 않는 시대로 가고 있다라는 거죠. 그럼 한번 화폐 측면에서 보자면 지금은 눈에 보이는 종이화폐라면, 눈에 보이는 종이화폐라면 이제 보이지 않는 시대로 간다 그랬잖아요. 어떤 화폐가 나오죠? 영과 일의 시대, 디지털 화폐. 요즘 여러분들 씨비디씨 계속적으로 국가기관, 중앙은행에서 연구하고 있다, 이제 곧 나올 것이다 하면서 나오고 있잖아요. 이런 부분이 바로 블록체인과 연관이 돼서, 이 씨비디씨와 연관이 돼서 모든 자산이 이제 토큰화가 이루어집니다. 부동산도 토큰화가 이루어지고요. 옷부터 시작해서 본인이 하고 있는 의식주들이 다 하나의 메타버스 세계로 이전이 되면서, migration이 되면서 세상이 바뀐다고요, 여러분. 이런 부분을 우리가 큰 그림에서 볼 수 있어야 되거든요. 근데 우리는 항상 뭐에 눈이 멀어 있죠? 우리는 탐욕의 동물이다. 우리는 인간이다. 우리는 인간이기 때문에 지금 이런 장이 왔을 때 여러분들 어떤 생각이 드시죠? 아, 뭔가 리플 지금 뭔가 가격이 많이 빠졌는데 육백 원대 지금 육백 원 오십 원 정도 하는데, 아, 뭔가 이러다 한 오백 원대 올 것 같은데 오백 원대 오면은 크게 한번 들어가야겠다. 이런 생각하고 계실 거예요, 아마. 이런 생각하고 계시고, 지금 뭔가 육백오십 원이니까 지금 뭐 더 떨어질 것이다, 아니면 이제 오를 것이다, 뭐 이런 가격적인 부분에 굉장히 집중을 많이 하시거든요. 근데 이건 당연한 거예요. 우리가 인간이기 때문에. 근데 우리는 이런 부분보다도 미래가 어떻게 흘러가는지, 시대가 어떻게 변하는지에 대해서 가치에 투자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좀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Investment mindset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이 부분에 있어서 여러분들이 꼭 명심하시고 가슴에 새기시길 바라겠습니다. 탐욕을 부리지 말자. 굉장히 어려운 단어죠. 조급해하지 말자. 너무나 어려운 단어입니다. 사람이라면 조급함과 탐욕의 마인드셋이 장착돼 있는 동물이에요, 인간은.
나만의 방법을 모색하자. 꾸준히 시장에 신경 쓰자. 성실성, 그리고 나만의 방법, 본인만의 어떤 원화 채굴의 레인지에 있어서 어떻게 투자할 것인가. 일주일에 한 번씩이든 이 주에 한 번씩이든 한 달에 한 번씩이든 십만 원씩이든 오십만 원씩이든 백만 원씩이든 그 토큰의 금액에 상관없이 오십 개씩이든 천 개씩이든 한 개씩이든 영 점 영오 개씩이든 상관없어요. 본인만의 방법을 모색하셔야 되고 조급해하지 말고 탐욕 부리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너무나 중요한 거 오 번. 남의 말 듣고 투자하는 사람 굉장히 많거든요. 야, 리플이 좋대. 나중에 오를 거래. 뭐 스위프트를 대체한다나 뭐라나, 뭐 오디엘 시스템이 있대. 이런 말 듣고 투자하시는 분들 너무나 많습니다. 그렇게 되면 아까 말씀드렸던 가격, 이 가격만 볼 수밖에 없어요. 지엽적인 부분으로 너무나 세력의 어떤 그런 뒤통수에 맞을 수밖에 없는 생각에 사로잡혀 버리거든요. 우리는 이런 부분에 있어서 무조건적으로 공부해서 어떤 미래 가치가 있고 어떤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고 어떤 세력들과 연관이 되어 있는지, 유착관계가 있는지 이런 부분을 종합해서 보면서 시대가 어떻게 흘러가는지를 따라가면서 우리는 선구자의 위치가 있구나라는 걸 깨달, 깨달으시고 계속적으로 토큰의 어떤 수량에 집중해서 모아가셔야 된다. 이게 정말로 정답인데 사실 사람이라면 이걸 계속적으로 하기가 어려워요. 저도 하고 있지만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런 부분의 마인드셋 무조건적으로 장착을 해주시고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 대안을 찾으셔야 됩니다. 지금 여러분들 뭐 빚내서 아파트 사고 이자 갚으면서 열심히 원화채굴 하시면서 가족들과 살아가고 있잖아요. 이런 부분, 현실의 어떤 목매면서 살아가는 사람들이 굉장히 대부분인데 이런 부분에 있어서 미래를 위해 투자하는 그런 대안을 찾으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여러분들께서 이 영상을 보시는 것 자체가 열린 마음이 있으신 겁니다. 열린 마음. 이 암호화폐, 비트코인에 굉장히 비관적인 대중들이 많습니다. 지금 이 시점에서는 더더욱 그런 확률이 구 할이 넘을 거예요. 거의 구십오 퍼센트 사람들이 비트코인? 그거 허상이지, 없는 돈이지, 그거 그냥 장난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인데, 여러분들은 그런 열린 마음, 이 영상을 보는 것 자체가 여러분들은 열린 마음을 가지신 거고, 거기에 플러스로 우리는 뭘 가져야 되냐? 공부하는 자세를 가져야 된다. 본인만의 내공을 쌓으셔서 실력, 본인만의 그 토큰을 바라보는 눈을 기르셔야 됩니다. 그러-, 그러면서 용감하게 이런 하락장이 오-, 옴에도 불구하고 비전에 대해서, 미래를 위해서 투자하신다면, 그걸 위해 타임 레버리지를 써주신다면 당신은 pioneer, 선구자의 위치에 반드시 올라가 있다라고 저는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가격이 많이 떨어졌다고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뭐 후회하고 한숨 쉬고, 아, 괜히 투자했나, 괜히 들어왔나 이런 생각 하실 수 있어요. 충분히 하실 수 있는데 한번 제 과거 영상들 보시면서 리플 그리고 비트코인 시대가 어떻게 변하고 거시경제가 어떻게 변하면서 시대가 흐름이 가고 있는지 이런 부분을 보신다면 여러분들도 굉장히 시대를 보는, 세계를 보는 눈이 커지면서 암호화폐 투자하는 게 미래의 먹거리라고 생각을 하실 겁니다. 네, 오늘 영상 좀 여기까지 하고요. 이번 주 한 주도 힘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